안녕하세요, 플로우입니다. 오늘 가성비 끝판왕 줄자 한번 소개시켜드릴게요. 이건 내돈내산이야. BOSMT라는 줄자인데 한국에서 인치 줄자 구하기가 조금 어렵긴 해요. 검색하다 보니까 정말 좋은 제품이 하나 있어서 제가 한번 사봤습니다. 보통 인치 줄자 구매할 때 외국 사이트에서 이렇게 대량으로 구매를 해놓거든요. 하나를 구매하면 2만 얼마인데 배송비까지 포함하면 5만원 돈이 넘어요. 그래서 배송비 포함해서 그냥 한 10개 정도를 주문해요. 근데 이거 한번 주문하면 20만원이 넘으니까 너무 비싸죠. 밀워키는 8m 26피트까지 나오고 얘는 5m에 16피트까지 나와요. 이렇게 대량으로 구매를 했는데 제가 이걸 잘못 주문해서 원래 스터드용은 16인치마다 표시가 돼 있어요. 근데 피트용으로 잘못 사서 12인치 1피트, 24인치 2피트 이런 식으로 표시가 돼 있어요. 근데 이번에 구매한 줄자는 1피트에도 표시가 돼 있고 16인치마다 표시가 돼 있습니다. 이 줄자는 두세 연장 뛰고 나면 줄자가 끊어지거나 다 녹습니다. 지금 이렇게 끊어진 게 보이죠? 줄자가 끊어지면 이렇게 당기고 넣을 때마다 줄자가 걸려서 굉장히 불편해요. 지금 이것도 쓰던 건데 5cm 정도에 이렇게 끊어집니다. 얘도 똑같이 5cm 정도에 끊어졌어요. 외부에서 작업을 많이 하다 보면 줄자가 물에 접촉하는 경우가 많아서 빨리 녹슬거나 저렇게 빨리 끊어집니다. 근데 얘는 한 연장 뛰고 버려도 아깝지 않을 정도로 가성비가 좋습니다. 지금 이 줄자가 4,000원대거든요. 저거 하나면은 요거 대여섯 개 삽니다. 탄력성 한번 봐볼게요. 이게 총 몇 미터까지 가는지. 3m 10, 3100까지 탄력성이 있어요. 그리고 얘가 오토 락이라서 편해요. 제가 주로 쓰는 줄자는 탄력성이 얼마나 좋은지 한번 봐볼게요. 똑같이 45도로 이렇게 올려보겠습니다. 제가 주로 쓰는 줄자도 3m 10에서 이렇게 꼬부러집니다. 센티미터도 1mm 오차 없이 정확하고요. 목조주택을 처음 입문하시거나 지금 현업에서 일하고 계신 분들도 이 줄자 한번 써보세요. 가성비 괜찮습니다. 구조재 작업이나 목조주택 하시는 분들은 이 인치 줄자가 필수죠. 그럼 오늘 리뷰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플로였습니다. 이렇게 대롱대롱 고리 있으면 불편하더라고. 없으니까 훨씬 낫네요.